엄마 생신이셔서 외식을 하러 나왔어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옳지, 아이고 잘한다. 누가 포스터 포스터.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끓이시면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튀겨 나왔어요. 파채랑 드시면서 간장이나 하얀색 타르타르 소스에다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저기 매운맛 순한 맛 드세요. 네. 청국장이세요. 밥을 먼저 더 드신 후에 청국장을 밥 위에다 올려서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네. 후식은 요거트.
음. 아니, 아까 어떻게 했나 잘못 눌러졌나 봐. 어, 왔어. 어, 오늘
다 식어가지고. 루카 감티 먹어. 루카 감티. 아니 주, 이거 국수 먼저 먹어, 국물이랑.
나도 스푼.
차가워서 왔어.
지금 하루 잠깐 시간을 하루.
Looks really good.
Yeah.
There is some cola left, maybe.
루카 수저 어디 갔니? 잠깐 있어 보시오.
오늘 저녁은 뭐예요?
굴밥입니다.
아, 굴밥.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아직 지금 뜸 들이고 있어요.
아, 그럼 이따가? 음.
예, 좀 이따 열으세요.
네. 어, 맛있겠다.
그래가지고.
사진을 찍을 거예요. 이거는 반찬. 남편은 굴밥은 못 먹겠대요. 굴을 못 먹겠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돈가스를 먹고 있습니다. 루카 맛있게 먹어.
네.
음.
오늘은 일 인용 솥밥으로 했어. 하나씩.
자, 여기다 달래 양념장을
음, 김에 싸먹어.
음, 이거 넣어가지고 달래 양념장.
감싸요. 개구지 꼬마빠스.
아, 표고버섯도 들어간 거야?
어, 몇 개만 살짝 넣었어. 감칠맛 나게. 자,
맛있게 먹지 먹겠지.
맛있겠다.
감싸요. 감싸요.
근데 굴이 엄청 크다.
이건 저기야.
뭐 양식굴?
음.
I put for your
자연산은 조그만해.
아. 김에 싸서.
음,
음, 맛있어.
루카, 너 밥 다 먹었어?
아, 아니야, 누가 밥 안 먹었어.
그래? 그러면 열심히 빨리 먹어.
Grün ist die sechs. Wo ist die sechs? Zeig mal. Was ist die sechs?
Wo ist die sechs? Hier, fünf.
Fünf.
Vier. Dann wo ist die sechs?
어?
Da ist die sechs. Hier, einmal ziehen.
Hier, guck mal.
Hier, hier.
Hier, einmal ziehen.
Da ziehen. Oh, und dann kannst du das rausholen. Ja. Ja, zieh, zieh. Zieh, zieh. Zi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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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ieh. Oh, super.
야, 뭐야? 루카 뭐야?
네.
이거 뭐야?
바삭.
음, 초코 과자네. 좋겠다. 뭐라고 해야 돼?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응.
루카, 너 뭐해?
아니, 그 검색색 바스크.
아, 검정색으로 칠하는 거야? 버스, 검정색 버스로 만드는 거야? 엄마가 그려준 빨간색 이 층 버스잖아.
엄마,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노란색 자동차?
아니, 무슨 전국자 아닌데?
그럼 뭔데?
아니, 이거 탈러인데, 탈러. 이거 탈러거지, 탈러.
타, 탈라?
탈러.
트럭?
응, 탈러 거지. 엄마도 아니요.
아, 트레일러. 트레일러라고. 트레일러 그렸어.
탈러.
트레일러구나. 와, 이번엔 빨간색으로 뭐 그리는 거야?
어? 장코.
아, 자동차. 오늘 루카 머리를 좀 잘라주려고요. 미용실에 가는 길입니다. 안녕. 루카 안녕 해줘.
Mama, winke, winke.
윙크 윙크.
<laughs> 갑자기 또 지금 심각해, 심각해. <laughs> 봐봐. 아저씨가 뒤에서 뭐라 해? 잘한대. 잘한대. 잘하고 있어요. 의자 올라가지?
잘.
맞아, 올라가네.
여기서 올라 이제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봐봐, 윙 한 거 봐봐. 무서운 거 아니야. 우와, 잘하는데.
우와.
Guck mal da, guck mal, so ein Spiegel.
우와, 뭔 일이다. 응?
아이고 잘한다.
Oh, super.
그냥 깔끔하게 칠게요. 응.
네.
아들처럼.
아들처럼.
아들처럼. 오, 잘하네.
Super, Luca.
봐봐. 이렇게 도망가지 말고 이렇게 있어. 아픈 거 아니야. 간질간질하지, 간질간질, 간질. 간질간질하지? 어우, 잘하네.
Oh, der hat, der
우와. 우와. 봐봐. 윙 하자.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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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봐봐. 안 아프지? 거울 보고 있어, 이제.
다시 거울 보세요.
예. 온갖 인상을 다 쓰고 있어. 아이고, 이쁘다. 머리 진짜 많이 길었네.
뭐가 없다고?
오까 플랍스.
어, 발이 없네. 루카 발이 사라졌다.
너무 귀엽다. 윙윙하지?
nicht bewegen, okay?
<laughs> 인상 피고. 암 하고 있어? 암.
암.
Mund zu.
입에 들어가니까 루카 입 다물어. 입 다물어. 머리카락 들어가.
다음에 이제 머리숱 좀 많아지면 일자로 바가지로 잘라봐봐. 애들 귀여워 엄청.
타야.
아, 끝났다.
네, 루카야 털 잘. 아, 잠깐만 있어.
잘했습니다.
내려오지 마.
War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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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te.
위험해.
잘했습니다. 엄마 여기 한번 봐. 엄마 찍어줄게. 아, 예쁘다.
Ja, ein bisschen pusten.
예쁘다.
진짜.
잘했습니다.
Guck mal, guck mal, mal.
자, 오늘은 뭐가 있을까?
Oh.
이게 누구야?
Welcher Tag ist heute?
Heute ist siebte.
Der siebte.
Oh, siebte.
Ja, willst du mal ziehen? Zieh mal an dem, an der Struppe hier.
Neun sechs.
Nee, hier sieben.
Nein, sieb.
Zieh mal hier, zieh mal.
Neun
Zieh mal.
das meine ich.
Bitte.
Da, zieh mal. Soll ich ziehen?
Luca.
Das dann.
Hier, heute ist dort.
Nein, siebte, heute.
Hier, zieh. Nee, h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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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musst du ziehen. Uh, und jetzt, warte, warte.
Das ist
Zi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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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ieh. Mach weiter. Oh.
Minzi! Minzi!
Minzi, kannst du kuscheln? Kuscheln mal, Minzi.
루카 민지!
Oh.
어. 민지 안녕!
Ja.
냐옹.
Ja.
냐옹.
좋아? 민지 꼬리? 민지 좋아, 루카?
민지 좋아.
민지 좋아.
민지 하고 있는데. 아야! 아야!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